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나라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였습니다. 하지만 대통령과 함께 국정을 살펴봐야 하는 국무총리 자리는 아직 비어 있습니다. 물론 후보자는 있죠. 하지만 그 후보자에 대한 청문위원들의 반대와 또 국민들의 반대가 심해 어떻게 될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드디어 애굽의 총리 자리에 올랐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국무총리 자리죠. 여기에 바로를 비롯하여 그의 모든 신하들은 요셉이 그 총리 자리에 오르는 데 있어서 한 명도 반대하지 아니하고 만장일치로 추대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러한 반응을 오늘 성경 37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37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기는지라. 아멘. 바로가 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좋게 여겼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왕을 비롯하여서 모든 신하들이 요셉이 총리가 되는 데 있어서 한 사람도 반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총리 자리에 오르기 직전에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예, 히브리 노예 신분입니다. 히브리 노예 신분인 이 요셉이 어떻게 애굽의 그 좋은 신하들, 길고 나는 좋은 신하들 다 제치고서 이렇게 애굽의 총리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일까요? 저는 이 시간에 오늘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늘 요셉과 함께 하였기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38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지금 바로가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신하들을 향해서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다. 요셉은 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이 말은 그건 무슨 말이겠어요? 늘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음을, 가까이 하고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45절에 보면 그래서 바로가 요셉의 이름을 새롭게 지어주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사브낫 바네아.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사브낫 바네아. 예. 이 사브낫 바네아라는 뜻이 뭐냐면 신이 말씀하시며 그 신은 살아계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뜻이라고요? 신이 말씀하시며 말씀하시는 그 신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바로가 요셉을 항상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로는 체험했다라는 거죠. 아멘. 바로만 체험했을까요? 그 밑에 모든 신하들도 요셉을 볼 때마다 사브낫 바네아, 아, 요셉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구나. 그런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요셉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의 모든 언어와 행동을 통해서 이방 사람들도 그의 언어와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았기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즉 요셉이 애굽 땅에 존재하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통로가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언어와 행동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사브낫 바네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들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마다 사브낫 바네아, 아, 저 사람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은 그냥 나오는 빈말이 아니고 신이 말씀하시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고 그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언행 심사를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내 마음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성도예요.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성도라는 것은 히브리, 구별되어진 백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구별되었다라는 것일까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성도에게 이런 구별이 없다면 세상 사람들은 결코 사브낫 바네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를 보고 비웃을 것입니다. 아니, 욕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행동들을 조심하면서 행할 때 오늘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이 사브낫 바네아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우리를 통하여서 사브낫 바네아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계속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살아오면서 억울한 일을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또 요셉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사람이 어디 있었을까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해도 또 풀리지 않은 일들이 많다 할지라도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지 않았어요. 또 풀리지 않은 일 앞에서 그 일을 억지로 자신이 혼자 풀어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나님께서 곧 풀리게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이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분명 구별된 모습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오늘 바로를 비롯하여서 그의 모든 신하들이 다 그의 이름을 뭐라고 불렀다고요? 사브낫 바네아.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별되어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가지 마시고 어떤 상황에 이르렀든지 간에 하나님은 지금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나를 어떻게 하길 원하실까? 이렇게 늘 하나님 앞에서, 다시 말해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그의 주어진 모든 환경 속에서 늘 성실과 정직함으로 일해왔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 그는 비록 애굽에 팔려온 노예 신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그는 하염없이 일만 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하지만 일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보디발의 집에서 애굽의 모든 문물과 일들을 하나둘 익혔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가 억울하게 지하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그곳에서 그는 좌절과 한숨만 쉬는 것이 아니라 그 감옥 정치 수용소였기 때문에 그곳에서 정치를 배웠고 또한 그곳에서 사람들 앞에서 정직하게 또 성실하게 일해왔기 때문에 그는 그곳에서도 인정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요셉은 어떠한 상황에 이르렀든지 간에 늘 정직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늘 사람들 앞에서 성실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런 모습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했고 사람들에게만 인정받는 그 모습이 하나님께도 인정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요셉을 나중에 애굽의 총리라는 자리까지 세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잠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기도를 살펴보면 그저 하나님 앞에 분에 넘치는 기도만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가 이런 자리를 원합니다. 제가 이런 직장 또는 기관에서 이런 자리, 좀 높은 자리에서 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 그곳으로 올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 기도가 잘못된 기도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오르기 전에 그 자리를 감당할 내공을 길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준비된 자를 하나님께서는 쓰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준비하는 기간은 때로 고단하고 또 괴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그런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하죠. 하나님, 빨리 이런 모든 고단함, 괴로운 시간들을 빨리 치워주시라고, 해결해 주시라고. 아니, 내게는 이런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 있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나에게 이것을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합니다. 과연 이런 기도가 좋은 기도입니까?
왜냐하면 준비하지 않고서 기도만 하는, 요행만 바라는 소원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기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빚어가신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열매를 당장 주시기보다는 그 열매를 담을 그릇을 먼저 빚어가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그릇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면서 복을 허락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셉처럼 여러분의 삶에 어떤 풀리지 않는 일로 인하여서 때로 고단하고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 이거 빨리 좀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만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이런 과정들을 통하여서 더 아름답게 빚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정금같이 빚어주셔서 내가 정금을 담을 수 있는 그 그릇 되게 해달라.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사용해달라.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습니다. 오늘 요셉은 무려 13년, 또 어떻게 세보면 17년이라는 세월 속에서 하나님 앞에 큰 그릇으로 빚어져 갔습니다. 그 빚어져 가는 그 시간, 누가 체험한다 할지라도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괴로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억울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때로 죽고 싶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런 시간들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다가올 때마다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갔고, 하나님이라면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해결해 가실까? 하나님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정금처럼 빚어주셨고 나중에 정금처럼 사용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국 요셉은 국무총리라는 자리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빚어져 가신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때로 힘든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고 또 당하지 않아야 될 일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여러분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을 더 크게 사용하시려고 빚어져 가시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조금 더 참으시고 이 빚어져 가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여러분의 삶도 정금과 같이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불렀던 주께 가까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상황에 이르르든지 간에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직 주님만은 나를 만져 주시옵소서 하며 찬양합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도 요셉처럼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 이르렀든지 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더 크게 부르며 하나님의 영에 더 감동받고 또 다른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그런 참된 성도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옵소서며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도 늘 하나님과 더불어 가까이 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여 비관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에 빠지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더 하나님께 감동받고 하나님께 가까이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 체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사분합반해어라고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사람에게는 힘이 된다는 것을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원합니다. 하나님 요셉처럼 하나님 우리도 정말 그 정금과 같이 빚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선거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 시간들을 아버지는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 잘 살려주시고 아버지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붙들고 살도록 하나님 우리를 경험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 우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 우리 마침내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곳에 하나님 마음과 말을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에 아버지 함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다시 결단하고 다짐하며 고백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과거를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교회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이제 코로나가 거의 다 종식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교회도 회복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열정들이 식어져 있다면 하나님 다시 열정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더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던 그 마음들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 빈자리가 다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다시 하나님 교회가 1970년대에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 교회마다 하나님을 부르짖는 수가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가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살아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교회를 회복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재단에 필요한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빨리 빨리 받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열정들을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원합니다. 다시 아버지 교회 하나님 빈자리가 있는 성령을 채워주시고 아버지 더 하나님의 불을 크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주의 백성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의 주의 백성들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모든 것을 하나님 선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잠잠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늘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제단이 하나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열정들이 더 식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활활 타올라서 하나님의 일들 아버지를 더 흥행하는 교회로 하나님 성장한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가 늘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식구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오늘 요셉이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주인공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부모의 기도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해달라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아직 신앙이 뜨뜻미지근하다면 하나님 그들에게도 열정을 부어주시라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 십자가를 통과하는 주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저들의 입술로 주님을 크게 부르짖으며 또 저들의 눈물이 정말 주를 향해서 흘려지는 그런 참된 주의 백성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주님께서 정말 아버지 저들의 마음을 하나님 만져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들이 아직은 어려서 알지 못하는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정말 신앙이 뜨뜻미지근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모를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님 차츰차츰 저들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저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하나님 세워주셔서 하나님 반드시 십자가상에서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죽었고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내가 정말 새 사람 되었음을 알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그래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과거는 하나님 잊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정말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주를 위해서 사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를 향한 한 가지 큰 비전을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꿈꿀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요셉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송구하며 그 말씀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는 우리 자녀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새롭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요셉처럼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사브낫바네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주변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정직함과 성실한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불의한 삶을 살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더 하나님 앞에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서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